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까지!
알림 설정까지.
안녕하세요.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율량동 신도시, 여기 신도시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가 다 2013년도 그때 다 생긴 동네입니다. 저 뒤쪽 아파트부터 해서 전체가 다 이제 그렇게 생긴 거고, 저기 앞에 호텔, 라마다 호텔 그 맞은편이 율량동 구도심이고요. 그 2013년도 해서 뒤쪽이랑 해서 주중동, 그다음에 여기 율량동 이렇게 해서 생긴 동네고요. 다 4층 건물입니다. 보시면은. 그리고 율량동에서 이 앞쪽이 이제 청주에서도 그러고 여기 이제 여기가 이제 번화가 중에서 이제 제일 잘 되는 번화가. 이렇게. 여기 지금 일부 이렇게 4층 건물 있고요. 저기 뒤쪽으로는 아파트, 저기 아파트 때문에 안 보이는데 뒤쪽으로 쭉 둘러서 쭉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동청주 세무서가 있고요. 근린공원 이렇게 있습니다. 학교는 여기 유치원, 그 다음에 중앙초등학교 바로 뒤쪽으로 해서 한 1, 2분 정도면 갑니다. 그 다음에 주성중학교, 신흥고등학교 다 도보로 가능할 정도로 바로 앞입니다. 저기 높이 더 있는 데가 이제 라마다 호텔이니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앞쪽에는 완전 번화가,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홈플러스랑 이렇게 다 있고요. 이쪽 가면 저 전면부에 보이는 저 집이 이제 마지막 집이고요. 그쪽 뒤로는 이제 근린공원이랑 이제 동청주 세무서 이렇게 나옵니다.
오늘 집은 여기 이 집입니다. 뭐 당연히 이제 도시가스고요. 여기 이제 도로폭이 넓고요. 여기 건물은 그 중에서 좀 늦게 진 2017년도 건물입니다. 대지가 76평, 2층이 투베이가 4개, 3층이 투룸 2개, 원룸 하나, 4층 주인 세대 해서 총 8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주차 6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1층에는 여기 이제 저거 창고 있고요. 2층. 여기는 이제 투베이 4개로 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면은 바로 신발장이랑 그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거실 하나, 그 다음에 방 하나, 이런 걸 이제 투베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세탁기, 보일러실. 지금 여기 투베이가 55만원 이렇게 받고 있는데요. 요새 청주 투베이가 한 7, 80 받고 있으니까요. 적어도 여기서 10만원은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뭐 잘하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. 이렇게 투베이.
전력이 나갔네요. 저기. 그 다음에 3층에는 투룸 2개, 원룸 하나. 그 다음에 주인 세대. 여기가 40평 정도니까요. 41평 들어오면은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해가 잘 들어와서 불을 안 켜도 될 것 같은데, 이쪽이 이제 안방, 그 다음에 안방 욕실 이렇게 이만합니다. 그 다음에 화장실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거실, 이쪽이 주방, 주방에 이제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, 그 다음에 여기 뭐 보일러실, 세탁실, 그 다음에 여기 테라스 공간, 그 다음에 출입구에서 들어오셔서 여기를 지나면은 이제 방이 한 방, 거실, 욕실, 이렇게 끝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방이 세 개가 다 작지가 않습니다. 다 중간방 정도의 안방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해서 옷장이 있고, 그 다음에 베란다가 여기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쪽으로는 이제 테라스 공간.
여기 정리를 지금 옥상 가기 전에 정리를 하면은 여기가 대지가 76평이고요. 층별로 2층이 42평, 41평, 40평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연도가 2017년도입니다. 다른 건물에 비해서 좀 늦게 졌다. 이 동네에 늦게 진 건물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초중고, 유치원까지 다 있습니다. 앞에 홈플러스부터 해서 뭐 율량동에서 최고 상권이기도 하지만 청주에서 여기 율량동 상권 하면 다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지금 전체 월세로 받고 있는데요. 여기 주인 세대가 꽤 오래 사셨는데 여기가 3000에 100에 있었습니다. 투베이가 지금 55. 지금 현재 보면은 400 한 60 정도 이렇게 월세를 넣으면 나올 수가 있고요. 여기 거주하시면은 한 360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10만원씩 다 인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거주하시면서 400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옥상 올라오시면은 중간에 여기 이렇게 이쪽 이렇게 양쪽으로 베란다가 있습니다. 지금 앞에가 여기 아파트 때문에 가렸는데 이 뒤쪽으로 해서 쭉 삥 둘러서 아파트가 쭈루루루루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율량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